외곽에서 올라갑니다. 석점 짧습니다. 리바운드 김국찬. 어, 끊어냈어요. 어, block shot 김국찬. 베이스라인 근처 등지고 밀고 들어갑니다. 반대편 봅니다. Shot clock 시간이 거의 다 떨어졌어요. 김국찬 석점! 돌아오지 못한 듯한 상황이기 때문에 프림이 잘 뛰어주는 현대모비스입니다. 김준일이 올라가는데 득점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. 전반 대부분의 시간 리드했던 삼성이었는데 먼 거리, 와! 김국찬의 쓰리포인트였습니다. 김승원 안쪽이 좁습니다. 그리고 공이 엇나갔어요. 삼성의 턴오버 이우석 뜁니다. Outnumber 상황. 김국찬 올려놓습니다. 속공 득점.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. 이우석 속도를 끌어올리기 시작합니다. 멈춰서고 돌려주는데 외곽에 김국찬에게 석점 찬스 정확하게 꽂힙니다.
또 자신 있게 자기네 리듬에 맞게 던져야 돼요.
코너 석점 안 들어갔어요. 이제는 현대모비스가 역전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. 남은 시간 오 점 구 초. 인바운드 패스 박무빈, 첫 패스 김국찬 따라가는 이정현 반칙이 안 됐어요. 하프라인 근처 반칙.
공을 잡게 하는 게 주, 중요한데.
일 구 들어갔어요. 김국찬의 자유투 이 구. 이 구.